마음이 편안해지는 시간, 모모짱의 매일 명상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여러분, 지난 이야기에 걸쳐 알아차림 명상 해보셨는데 어떠셨나요? 오늘은 마음 안에 어떤 감정이 올라와도 있는 그대로를 알아차리면서 그 감정을 흘려보내는 명상을 해보겠습니다. 먼저 무의식적으로 움츠렸던 어깨와 가슴을 펴고 척추를 한번 바르게 세워봅니다. 눈은 감으셔도 좋고 살짝 뜨셔도 좋습니다. 발바닥은 땅에 닿게 하고 고개는 너무 숙이지도 뒤로 젖혀지지도 않은 상태에서 얼굴에는 편안한 미소를 가볍게 띄워봅니다. 우리 몸에 들어오고 나가면서 어떤 느낌을 주는지 알아차리면서 숨을 쉬어보겠습니다. 처음에는 의도적으로 깊은 숨을 몇 번 쉬었다가 자연스럽게 평소 숨으로 돌아오시면 되겠습니다. 숨 깊게 들이마시고 편안하게 내쉬고 숨 깊게 들이마시고 편안하게 내쉬고 숨 깊게 들이마시고 편안하게 내쉬고. 지금부터 잠시 내 마음이 깨끗한 거울이라고 상상을 해봅니다. 거울은 그 앞에 무엇이 놓여있던 좋다 나쁘다 판단하지 않고 선입견 없이 있는 그대로의 모습을 비춥니다. 예를 들어 거울 앞에 놓인 곳이 예쁘니까 비추고 쓰레기는 추하니까 비추지 않고 하지 않습니다. 지금 내 마음에 어떤 감정이 있는지 거울처럼 비추어 봅니다. 그 감정이 평온이나 만족의 모습을 하고 있나요? 아니면 외로움이나 불안한 모습을 하고 있나요? 분노나 짜증이 모습을 하고 있나요? 아니면 사랑이나 행복의 모습을 하고 있나요? 아니면 어떤 특별한 느낌의 감정이 없나요?
이번에는 감정이 몸 안 어디에 주로 위치하고 있는지 비추어 봅니다. 얼굴이나 목에서 그 감정이 느껴지나요? 아니면 배나 가슴에서 느껴지나요? 그 느낌이 시원하게 느껴지시나요? 아니면 뜨겁게 느껴지시나요? 편하고 가볍게 느껴지시나요? 아니면 묵직한 돌처럼 느껴지시나요? 그 감정의 느낌이 시간이 갈수록 조금씩 변화하나요? 그 감정의 느낌이 시간이 갈수록 조금씩 변화하나요? 아니면 변화 없이 계속 똑같이 머물러 있나요? 잠시 동안 그 감정이 느껴지는 몸 부위에 집중해 보겠습니다. 오늘도 명상 잘하셨습니다. 오늘 명상이 즐거우셨다면 다음 영상에서 만나고 어려우셨다면 이번 명상을 다시 시작해주세요. 그럼 못 봐.